이게 누구신가 했더니 죽은 사람 그림자 붙잡고 아직도 가족 행세하시는 분이네. 공주실의 말에 박정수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익숙한 목소리였습니다. 아니, 익숙할 수밖에 없었어요. 호텔 마사지실에서 마주쳤던 바로 그 여자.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은 압니다. 마광숙. 그 여자의 엄마라는 것. 그리고 그때 들었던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제 딸이 한 회장이랑 결혼할 사이예요. 우리 한 회장, 무엇보다 제 딸이라면 깜빡 죽는 신용까지 한다니까요. 우리 딸이랑 결혼하고 싶어서 넷이나 되는 시동생들을 친동생처럼 거두고 있어요. 시동생들을요. 네, 한 명은 호텔 사외이사로 만들어주고 또 한 명은 LX 패션에 취직시키고 또 하나는 토스트 가게를 하는데 일주일에 두 번씩 호텔 간식으로 주문해 준다니까요. 형제들 4명이나 거두는 그릇 큰 사람, 그런 사람 없지요. 그런 분한테 우리 광숙이 눈에 들었다니 제가 다 감사하지요. 박정수는 그 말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내 딸 잃고 15년 동안 혼자 아이들 키우며 살아온 사위가 이젠 웬 여자한테 빠져서 그 여자의 죽은 남편 시동생들까지 챙기고 있다니. 박정수는 그날부터 마광숙 모녀가 곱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겪으면 겪을수록 돈을 보고 한동석에게 접근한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박정수의 속은 부글부글 끓어올랐습니다. 자기 딸은 결혼 내내 시어머니와의 갈등 속에서 힘들게 버텼고 고통을 호소해도 아무도 나서서 딸 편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런 상처들이 쌓이고 쌓여 암이라는 잔인한 병으로 딸은 세상을 떠나고 말았죠. 그런데 그 여자, 마광숙이라는 여자의 엄마라는 사람이 자기 딸이 누구보다 사랑받고 있다고 자랑을 해대는 꼴이라니, 마치 모든 게 아무 문제 없다는 듯 내뱉은 자랑이 섞인 그 말투는 박정수의 마음 깊숙이 묻어둔 오래된 상처를 날선 칼날처럼 후벼 팠습니다. 그때 마사지실에서 뵀을 땐 몰랐는데 한 회장 전처의 장모님이셨군요. 그런데도 모르는 척 제 자랑을 조용히 듣고만 계셨다니요. 박정수는 입술을 꾹 다물었다가 마지못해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요. 일부러 말 안 했습니다. 굳이 그런 자리에서 나를 드러낼 이유가 없었으니까요. 당신이 얼마나 우쭐해하나 보고 싶었거든요. 내 딸이 떠난 자리에 당신 딸이 당당히 앉아있다고 자랑하던 그 모습, 내가 뭐라고 반응했어야 했을까요? 박정수의 눈동자는 차가웠지만 그 안에는 분노보다 더 깊은 상처가 숨어 있었습니다. 한 회장이 어떤 사람인지 내가 누구보다 잘 알아요. 당신 딸이 곁에 붙어있는 이유, 정말 순수한 마음에서만일까요? 난 그걸 묻고 싶을 뿐입니다. 공주실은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받아쳤습니다. 그걸 따지러 남의 집 마당까지 들이닥치신 거라면 정말 참으셨던 감정이 컸나 보네요. 근데요, 딸 잃은 슬픔을 그런 식으로 남 탓하는 건 남은 가족까지 상처 주는 짓이라는 건 모르셨어요? 박정수는 입술을 달싹였지만 말이 곧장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공주실의 말이 정곡을 찔렀다는 듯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이내 다시 얼굴을 다잡았습니다. 내 딸, 그 착한 아이가 결혼 생활 내내 고부 갈등에 시달렸어요. 사위는 중간에서 늘 외면했고 나도 미국에서 어찌해보질 못했죠. 그렇게 마음병을 키우다 암으로 결국 그렇게 떠났습니다. 목소리가 조금 떨렸지만 박정수는 감정을 애써 억눌렀습니다. 그러나 그 억누른 감정이 오히려 더 날카로운 분노가 되어 튀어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당신 딸이 들어가 있더군요. 15년이 지나긴 했지만 난 아직 하루도 제대로 내려놓은 적 없는데 당신은 그걸 자랑처럼 얘기했어요. 회장님이 당신 딸 덕분에 웃는다느니 형제 넷을 챙겼다느니 그 한마디 한마디가 날 갈갈이 찢더군요. 공주실의 표정이 단단히 굳어졌습니다. 한순간 동정을 담으려다 다시 입술을 굳게 다물었습니다. 그게 우리 잘못인가요? 당신이 못 지킨 딸, 그건 애석한 일입니다. 정말로. 하지만 그 죄책감이 우리한테 향할 이유는 없습니다. 박정수는 공주실의 말을 듣고 한쪽 입꼬리를 살짝 비틀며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눈동자엔 피로와 냉소가 뒤섞인 채 정중한 듯 그러나 단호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전 오늘 마광숙 씨와 이야기하러 왔습니다. 그쪽하고 감정 섞은 말싸움 하러 온 건 아니니까요. 딸을 위한다는 어머니 마음은 알겠습니다만 딸 일은 딸이 직접 판단할 일이지 않겠어요? 박정수는 마치 예의 있는 태도로 대화를 마무리하겠다는 듯 살짝 고개를 숙이며 공주실을 지나 안으로 들어가려는 기색을 보였습니다. 그러자 공주실이 한 발 앞으로 나서며 그의 앞을 막아섰습니다. 몸을 돌리는 박정수의 어깨를 부드럽지만 확실하게 가로막고 말투는 단정했지만 안에 담긴 기세는 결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안 됩니다. 지금 우리 딸 양조장 일이 한창 바쁠 시간이거든요. 교양 있으신 분이시라면 남의 근무지에 예고도 없이 들이닥치는 건 예의가 아니지 않나요? 우리 바쁜 광숙이 불러내실 생각 마시고 대신 엄마인 저와 얘기하시죠. 박정수는 눈을 가늘게 뜨며 마치 참을 인자를 몇 번이고 마음속에 그리는 듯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그녀의 눈길엔 얕은 경멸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딸을 그렇게 꽁꽁 싸매두고 어머니라는 분이 나서서 다 막으시는군요. 좋습니다. 그럼 대신 말씀드리죠. 댁의 따님은 우리 사위 곁에 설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처음엔 좋게 타일러 보려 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말해도 못 알아듣는 눈치라 이렇게 단단히 일러 들어온 겁니다. 박정수의 눈빛이 매서워졌고 말투는 점점 날이 서기 시작했습니다. 양조장에서 막걸리나 빚는 여자에 죽은 남편 시동생만 4명이나 딸린 여자가 우리 한 사위의 안 사람이 된다는 게 이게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공주실의 미간이 서서히 일그러졌습니다. 하지만 박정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그 여자가 재산을 노리고 우리 한 사위에게 접근하지 않았다는 보장이 어디 있죠? 이 결혼 저는 결단코 반대입니다. 저는 제 손주들을 지켜야 할 책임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공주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방금 그 말씀 우리 광숙이한테 하시려고 했다고요? 공주실은 분노를 꾹꾹 눌러 참으며 응수했습니다. 내 딸이요? 욕심 같은 거 없습니다. 회장님 돈이니 호텔 지분이니 그딴 거 쳐다보지도 않아요. 그저 독수리 술도가 묵묵히 뼈 빠지게 일하면서 일군 아이예요. 근데 댁은 뭘 믿고 우리 딸을 깎아내려요? 사람을 보려면 똑바로 봐야지 막걸리 만든다고 사람값이 떨어집니까? 그리고요, 한 회장 아내 잃고 15년을 혼자 살았다면서요? 그 정도 했으면 수절도 국가 유공자급이에요. 이제 좀 행복하게 살아보겠다는데 그걸 또 막겠다고요? 사위가 죽은 당신 딸만 보고 평생 늙어 죽으란 말이에요. 박정수는 입꼬리를 강제로 올리며 웃음을 지으려 했지만 그 안에 담긴 자존심은 잔뜩 구겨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손에 들고 있던 가방을 꼭 쥐며 말을 뱉었습니다. 말씀이 참 거침없으시네요. 그래서 그런 화통한 기세로 우리 사위 곁까지 밀고 들어오신 건가요? 그녀는 한숨을 짧게 내쉬며 말을 이었습니다. 저도요, 처음엔 그랬어요. 사람 다시 만나는 게 나쁘다고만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당신 딸 얘기를 듣고 나니까 달라지더군요. 양조장 하느라 바쁜 여자, 죽은 남편 집안 식구들까지 다 떠안고 있는 여자. 그런 여자가 우리 사위한테 과연 짐이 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박정수는 눈빛을 바짝 세우며 공주실을 내려다보듯 바라보았습니다. 제가 사위 걱정해서 하는 말입니다. 돈이고 재산이고 제 딸이 힘들게 일군 집안이에요. 그걸 아무런 관계도 없는 사람이 갑자기 들어와 나눠 가진다. 세상 어느 장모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녀는 한 발 다가서며 목소리를 낮추되 또렷하게 이어갔습니다. 한 회장이 평범한 사람이라면 몰라요. 하지만 명색이 LX호텔 회장입니다. 가진 것도 많고 지켜야 할 것도 많은 사람이죠. 그런 자리에 누가 곁에 서느냐는 감정 하나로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공주실이 입을 열기도 전에 박정수는 말을 끊지 않고 밀어붙였습니다. 저는요, 우리 손주들이 물려받아야 할 걸 어디서 튀어나온 여자한테 나눠주는 꼴 두 눈 뜨고 못 봅니다. 이해해주세요. 저도 꽉 막힌 사람 아닙니다. 두 사람 서로 좋다면 얼마든지 연애는 하세요. 사람이 외롭다 보면 기대고 싶은 상대 생길 수 있죠. 하지만 그녀의 마지막 말은 분명한 선을 긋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혼은 안 됩니다. 그건 가족이 되는 일이고 법적으로 모든 게 얽히는 일이에요. 진심으로 한 회장을 생각한다면 굳이 결혼까지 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그저 서로 곁에 있어주는 연인으로만 남는 거.
그게 다들 편하고 조용하게 사는 길 아닐까요? 공주실은 더는 참지 못하고 눈을 부릅떴습니다. 입술을 꾹 깨물고 있던 게 한순간 터져나오듯 거침없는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야, 방구야. 박정수가 눈을 크게 뜨며 순간 당황했지만 공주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 걸음 다가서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전처 장모라는 분이 무슨 자격으로 남의 결혼에 반대하고 나섭니까? 지금 댁 딸이랑 그분 법적으로 아무 관계도 없어요. 근데 뭘 그렇게 큰 소리야? 너무 선 넘는 거 아닙니까? 진짜. 그녀는 손을 허리에 올리며 눈을 치켜떴습니다. 속에 쌓였던 말이 줄줄이 쏟아졌습니다. 가족을 지킨다면서 결국 하는 말이 돈, 재산, 지분. 사람을 뭘로 보고 그런 소리를 해요? 우리 딸이 뭐 돈에 미쳐서 한몫 잡아보겠다고 한 회장한테 들러붙은 사람으로 보여요? 박정수는 말문이 막힌 듯 시선을 피했고 공주실은 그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우리 딸, 자존심 하나로 지금까지 버틴 아이예요. 남편 잃고 술도가 혼자 일으키고 동생들 건사하면서 단 한 번도 누구한테 기대본 적 없는 아이라고요. 그런 사람을 감히 가당찮다고요? 누가 누구한테 감히 수준 운운이에요? 공주실은 단숨에 말을 몰아치듯 이어갔습니다. 아니, 그리고 요막말로 우리 딸이 이런 취급받을 이유 단 하나도 없습니다. 박정수가 입술을 달싹였지만 공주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 딸은요, 죽은 남편한테 끝까지 미안해하면서 그 집 남은 시동생들 다 품고 살아온 여자예요. 고작 열흘 함께 살고 사고로 죽은 전 남편한테 의리 지키겠답시고 망할 뻔한 술도가 일으켜 세우고 남은 시동생들 다 챙겼다고요. 내가 진작에 술도가에서 나와서 재혼하라고 다그쳐도 그 아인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어요. 그 무거운 짐 다 짊어진 채로 힘든 내색 하나 없이 자기 마음은 맨날 뒷전으로 밀어놨던 애란 말이에요. 공주실의 눈가가 붉어졌지만 목소리는 오히려 또렷해졌습니다. 한 회장, 우리 딸이 몇 번이나 거절했어요. 자기 사는 것도 벅찬데 더 이상 누구한테 마음 줄 형편 아니라면서요. 근데요, 그런 우리 딸한테 먼저 다가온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박정수는 말이 막힌 듯 숨만 고르며 눈길을 피했고 공주실은 다시 손을 허리에 올리며 쏘아붙였습니다. 우리 딸은 죽은 남편한테 미안하고 남은 시동생들 챙겨야 해서 한 회장을 몇 번이나 밀어냈는데 그런 우리 딸에게 남은 시동생들까지 자기가 친동생처럼 챙겨주겠다며 좋다고 달려든 게 한 회장이에요. 한 회장이 먼저 우리 딸 좋다고 이렇게 다가온 거라고요. 공주실은 숨을 크게 들이쉬고 쏟아지듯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니까 댁한테 이런 취급받을 이유 없어요. 우리 딸을 욕심 많고 철없는 사람 취급하지 마세요. 그런 말할 자격 댁한텐 없어요. 공주실의 눈가가 벌게졌고 손끝까지 떨리고 있었지만 목소리는 끝까지 또렷했습니다. 사람을 그렇게 속물로 보면서 정작 속물은 그쪽 아닌가요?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박정수는 한치의 흔들림 없이 공주실을 바라보며 표정 하나 바꾸지 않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오히려 어조는 더 나긋하고 교양 있는 듯 포장되어 있었습니다. 대화가 안 통하는군요. 지금은 서로 감정이 격해져 있으니 조금 진정하신 뒤에 다시 이야기 나누는 게 좋겠어요. 그녀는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마지막 말에 은근한 날을 실었습니다. 그리고요. 기왕이면 저는 당사자와 직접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감정적으로 대응하시는 어머님보다는 당사자의 생각을 듣는 게 훨씬 이성적인 접근 같거든요. 그 말끝에 짧은 미소까지 더한 박정수는 그대로 몸을 돌려 뒷마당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마치 자신의 품위를 지켰다는 듯한 얼굴로 싸늘하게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박정수가 떠난 뒤에도 공주실은 한참이나 그 자리에 씩씩대며 서 있었습니다. 공주실은 곧장 한동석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동석이 밝은 목소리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네, 장모님, 어쩐 일이십니까? 자네, 방금 술도가에 누가 왔다 갔는지 아나? 네, 무슨 일 있으셨습니까? 방금 자네 전처 장모가 왔다 갔네. 다짜고짜 찾아와서 우리 광숙이 만나겠다는 걸 내가 막아서고 얘기했는데, 아니, 누굴 돈에 환장해서 돈 보고 한 회장에게 접근한 꽃뱀 취급하질 않나. 내 딸, 남편 없는 술도가에서 남은 시동생들 챙기면서 아무 욕심 없이 망할 뻔한 술도가 제 힘으로 일구며 묵묵하게 일해온 아이야. 근데 당신 장모에게 이런 취급을 받는 게 말이 돼? 나 진짜 서러워서 못 살겠어. 당신 장모가 우리 딸한테 이렇게 상처 주는 거 더는 못 두고 보겠어. 그런 일이 있으셨습니까? 죄송합니다. 장모님, 자네. 지금 이 자리에서 분명히 정하게. 자네한텐 장모가 나야. 아니면 그 사람이야? 계속 이렇게 우리 광숙이를 꽃뱀 취급하는 걸 두고만 볼 셈인가? 자네 장모가 계속해서 우리 딸을 속물 취급하고 상처 준다면 난 이 결혼 절대 못 시켜. 이 결혼 다시 생각해보겠네. 공주실의 목소리는 날이 서 있었고 한동석은 그 앞에서 마치 큰 파도에 휩쓸린 사람처럼 한순간 얼어붙었습니다. 한동석은 사태의 심각성을 단번에 알아차렸고 격앙된 공주실을 조심스럽게 달랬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군요. 정말 죄송합니다. 장모님, 이번 일 제가 직접 나서서 해결하겠습니다. 광숙 씨가 더는 상처받는 일 없도록 반드시 제가 맡겠습니다. 공주실은 여전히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한 채 다시금 확인하듯 물었습니다. 자네 정말 믿어도 되는 거지? 자네 장모라는 분 보통 성정이 아니더군. 우리 광숙이 다시는 이런 일로 상처받는 일 없어야 해. 자네 선에서 확실히 정리해줘야 하네. 한동석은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답했습니다. 네, 걱정 마십시오. 이번 일 제 손으로 깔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조금만 시간을 주십시오. 정리되는 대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장모님. 그날 저녁 한동석은 정갈한 정장 차림으로 박정수가 머무는 호텔 스위트룸을 찾았습니다. 겉으로는 차분한 얼굴이었지만 눈빛엔 흔들림 없는 단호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장모님, 아까 낮에 혹시 술도가 찾아가셨습니까? 찾아갔었네. 왜 내가 못 갈 때라도 갔나? 한동석은 입을 굳게 다물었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자리는 가시면 안 되는 자리였습니다. 장모님도 그 점은 알고 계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연락도 없이 불쑥 술도가에 찾아가셔서 그런 말씀을 하신 건 장모님답지 않은 행동이셨습니다. 박정수는 갑작스레 목소리를 높이며 쏘아붙였습니다. 지금 내가 술도가 찾아가서 싫은 소리 좀 했다고 이렇게 쪼르르 달려와 따지는 겐가. 여자한테 빠지더니 장모는 이제 눈에 들어오지도 않나 보구먼. 그녀는 입술을 굳게 다문 채 거친 숨을 내쉬며 한동석을 노려보았습니다. 내 딸, 병석에 누워있을 땐 그렇게 조용하더니 이제 와선 다른 여자 때문에 나한테 눈 흘기고 그건 아니셨다 이러고 있네. 한동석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고개를 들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장모님, 저는 감정이 아니라 상식의 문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누가 누구든 그날처럼 예고 없이 찾아가 상대의 인격을 짓밟는 일은 분명 잘못된 행동입니다. 인격을 짓밟았다고 내가 틀린 소리라도 했나? 난 그저 우리 손주들 지키고 싶었을 뿐이야. 거기서 내가 뭐 대단한 요구라도 했나? 근데 그 여자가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자네는 아나? 딸을 못 지킨 죄책감을 자기네들한테 돌리지 말라고 했어. 그게 딸을 잃은 어미한테 할 말인가? 그게 자네가 말하는 상식이야? 손에 들고 있던 찻잔이 덜컥 테이블 위에 부딪혔습니다. 박정수는 숨을 고르려 애쓰며 말을 이었습니다. 나는 그냥 말로 설득하려고 한 거야. 그 여자가 감히 우리 한사위 옆에 설 수 있는 여잔지 스스로 판단하라고. 한동석은 목소리를 낮췄지만 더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 판단은 제가 하는 겁니다. 그 누구도 광숙 씨를 시험대에 세울 권리는 없습니다. 박정수는 어이없다는 듯 눈을 크게 떴습니다. 누구도? 그럼 나는 대체 뭐란 말인가? 내 딸이 목숨 걸고 지키려 했던 가정을 낯선 여자가 차지하려 드는데 내가 두 손 놓고 가만히 보고만 있으라고. 한동석은 잠시 입을 다물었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장모님은 제게 소중한 어른이십니다. 먼저 세상을 떠난 아내의 어머니로서 제가 끝까지 예우해드려야 할 분이지요. 그리고 지난 15년 동안 장모님을 존중하고 모셔온 것도 죽은 아내에 대한 미안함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광숙 씨에 대한 장모님의 생각까지 제가 무조건 받아들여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제 인생의 반려자는 제가 스스로 선택할 권리가 있는 것이고 그 결정을 번복할 생각은 조금도 없습니다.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장모님께서 아무리 반대하시더라도 저는 이미 마광숙 씨를 제 남은 인생을 함께할 사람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반대가 있더라도 저는 반드시 그 사람과 결혼할 겁니다. 자네 기어코 그 마광숙이란 여자랑 결혼하겠다는 거야? 그래, 참 대단하네. 내 딸하고 가정을 꾸렸던 사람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은 정말 몰랐네. 사람이 변해도 단단히 변했구만. 한동석은 조용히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잠시 눈을 감았다가 고개를 들고 박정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엔 흔들림이 없었고 말투엔 더 이상 미안함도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장모님, 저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 제 마음에 가장 솔직한 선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동안 저는 죽은 아내에 대한 미안함으로 장모님께 끝까지 예를 지켜왔고 아이들을 위해 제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그 미안함으로 제 인생 전체를 부정하며 살아갈 순 없습니다. 그는 말을 멈추고 단단한 어조로 덧붙였습니다. 광숙 씨는 제게 새로운 삶을 주고 죽은 사람에게만 머물던 시간을 앞으로 나아가게 만든 사람입니다. 저는 그 사람을 책임으로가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한동석은 끝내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해받지 못하더라도 저는 제 선택을 지킬 겁니다. 그 순간 박정수의 얼굴에 스치는 복잡한 감정이 공간을 메웠습니다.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어쩔 수 없는 상실감이 뒤섞인 표정이었습니다. 그러나 한동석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결심은 이미 마음 깊숙한 곳에서 끝난 일이었습니다. 잠시 동안의 침묵이 지난 뒤 한동석이 말했습니다. 장모님, 아이들도 충분히 보신 것 같습니다. 더 머무르시면 서로에게 불편만 쌓일 겁니다. 이만 미국으로 돌아가시죠. 비서에게 지시해서 오늘 저녁 비행기로 티켓 준비해 두겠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박정수의 눈빛이 번뜩였습니다. 잠깐 눈을 치켜뜨더니 천천히 찻잔을 내려놓으며 낮고도 냉랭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지금 나더러 미국으로 돌아가라는 거야? 그 말은 마치 확인이라기보다 날카로운 비난처럼 뻗어나갔습니다. 나보고 손주들 보러 1년에 한 번 와서 겨우 며칠 있는 동안에 사위라는 사람한테 쫓겨나듯 떠나란 말인가. 박정수는 두 눈을 크게 뜬 채 말끝을 떨었습니다. 입술이 말라붙은 듯 여러 번 혀로 적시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 알겠다. 이제 와서 내가 불편한 존재가 됐다는 거지. 딸을 잃고 사위라는 사람에게 예우 하나로 겨우 버텨온 지난 15년이 결국은 이렇게 끝나는 거네. 박정수는 입술을 꾹 다물고 그를 노려보았습니다. 하지만 박정수의 빈정거림에도 한동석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장모님. 그 말은 마치 마지막 작별 인사처럼 들렸습니다. 박정수는 무너질 듯한 표정으로 한동석을 바라보다 끝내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시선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엔 더는 돌이킬 수 없는 침묵이 가로질렀습니다. 박정수는 한동석이 금방 사과할지도 모른다는 일말의 기대를 품고 그를 살폈지만 그의 표정은 끝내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말에 후회도 없고 그 결정을 되돌릴 생각도 없어 보였습니다. 박정수는 결국 고개를 천천히 돌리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스카프를 가지런히 정리하고 손에 든 핸드백을 천천히 들었습니다. 그래, 결국 이렇게까지 하겠다는 거지. 그 말은 거의 혼잣말처럼 흘러나왔습니다. 그녀는 문가까지 걸어간 뒤 마지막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좋아, 그렇게까지 사랑한다면 지켜보겠어. 두고 볼 테니 얼마나 오래 가나 보자고. 그 말은 마치 저주 같았고 동시에 체념처럼 들렸습니다. 한동석은 끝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가볍게 고개를 숙인 뒤 박정수가 문을 열고 나가는 소리를 조용히 들을 뿐이었습니다. 한동석은 스스로 선택한 길 앞에서 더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에겐 이해되지 않을 선택일지라도 그에게는 처음으로 자신을 위한 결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단의 끝에는 마광숙이라는 단단하고도 따뜻한 이름이 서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전화기를 집어들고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짧은 신호음이 지나가고 곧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광숙 씨, 나예요. 한동석의 목소리엔 단단한 애정과 책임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동석 씨, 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마광숙의 목소리는 어쩐지 힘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전 장모님 때문에 마음고생 많았죠? 오늘 저녁 비행기로 미국에 돌아가셨어요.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요. 광숙 씨, 이렇게 갑자기요? 내가 직접 말씀드렸어요. 이만 가시라고. 네, 혹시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아이들도 충분히 뵌 것 같고 무엇보다 자꾸 광숙 씨를 힘들게 하시는 것 같아서요. 더는 그대로 둘 수 없었어요. 마광숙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못 말리겠다는 듯 미소를 지었지만 곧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저희 결혼 반대하는 것 같던데 괜찮을까요? 한동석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반대하셔도 나는 광숙 씨랑 결혼할 거라고 이미 마음 정했고 그 결정을 번복할 생각은 없다고요. 그 말에 마광숙은 믿기지 않는 듯 되물었습니다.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광숙 씨는 이제 아무 걱정 말아요. 조용히 마광숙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고마워요, 동석 씨. 진심으로요. 그 짧은 한마디에 그간의 불안과 상처, 그리고 애써 눌러왔던 감정들이 서서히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비로소 마광숙의 마음속에도 조용한 평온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 앞에 놓인 긴 여정의 길목엔 처음으로 따뜻한 빛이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드라마모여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채널의 영상들은 저의 상상력을 바탕으로 구성된 예상 스토리이며 본 드라마의 실제 내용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여운이나 공감을 남겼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담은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를 더 빨리 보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